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전남 영암군 덕진면 영보리입니다. 생산관리지역 전 육백구십이 평입니다. 여기는 지대가 높아요. 이 앞에 땅에서 지금 영상 보시면 밑에가 뻥 뚫렸죠. 그리고 국립공원 월출산을 마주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 뭐 전망도 뻥 뚫린 데다가 명산 국립공원 월출산을 바라보고 있으니 아주 무지하게 좋은 자리입니다. 저게 월출산인데 제가 찍으러 간 날 날씨가 꾸물꾸물 하더니 좀 흐릿하죠. 그러나 날씨 좋고 현장에서 보시면 엄마 엄마 하기 좋습니다. 가슴이 뜁니다. 가서 보시면 간날이 장날이라고 이게 비유가 맞은지 몰라도 그날따라 날씨가 흐려서 조금 서운합니다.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이니까 개발이 가능하죠. 앞에도 주택, 전원주택 들어왔죠? 저 앞에. 이 여기다가 전원주택을 한 채 지으셔도 되고 칠백 평이 다 되다 보니까 아, 아시는 분들끼리 마음 맞는 분들끼리 두 명 내지 세 명까지도 어, 주택을 지어도 되고, 아, 나 씨알탱이 없다, 나 혼자 쓸란다 하면 뭐 혼자 하셔도 충분하고요. 아니면 뭐 이동식 주택이나 해갖고 가볍게 뭐 텃밭 스타일로 쓰겠다 하시면 또 그런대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대가 좀 높아서 그냥 뻥 뚫려서 저 위로, 위로 광주에서 오다 보면 이 근처에 그 전망 좋은데 이렇게 써진 데 있죠. 가다 보면 그런 데입니다. 높죠? 지대가? 월출산 또 보이네. 아, 흐리지만 않았으면 기가 막히는데.
그리고 여기 영보리, 영암에서는 영보리가 좀 알아주는 데입니다. 영보리가 그 영보정도 있고, 예, 영보 마을 전통 가옥이 꽤 있고, 뭐 농촌 체험, 뭐 전통놀이, 뭐 천연 염색 뭐 이런 것도 하고요. 영보정이 그 일제시대 때 그 항일 교육을 했던 그런 의식 있는 동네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일본 놈들, 이 쪽발이들, 아 이런 재수없는 쪽발이들, 쪽발이들하고 어떻게 싸울 것인가, 쪽발이는 어떻게 이 대항을 할 것인가, 이 교육도 시키고 이랬다고 합니다. 의식이 있는 동네였죠, 옛날부터. 독도도 지을 거라고 했었는데 이런 싸감지 없는 놈의 새끼들 말이야, 한번 되게 해볼 수도 없고. 음, 그렇습니다. 그런 동네, 정말 깡이 있는 동네 한번 붙어보자, 이런 동네. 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월출산이 바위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월출산 옆에 그런 데가 기찬랜드라고 합니다. 기, 기의 고장 영암이라고 합니다. 기 세신 분들이 아, 이 쪽발이들 밑에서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후학들을 키운 거죠. 쪽발이랑 싸우자고. 그래서 쪽발이 뭐, 뭐 한 번씩 하면 뭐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 조금 우리가 좀 제, 조금 힘이 좀 딸려서 그렇지, 지금이야 뭐 반볼태기도 안 된 것들이죠. 음, 그런 또 나름대로의 그 마을의 역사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지방, 지방에서는 영보리, 영보정을 알아줍니다. 프라이드죠. 자존심, 그런 게 있죠. 어, 오다 보면 여기 마을 올라오다 보면 아, 옛날 한옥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좀 행색계나 지방에서 행색계나 하신다는 분들의 그 전원주택일까요? 별장일까요? 어, 그런 집들이 꽤 있습니다. 오다 보면. 그리고 여기가 지대가 높아서 아까 보셨다시피 전망이 뻑 뜨이고 정말 가슴이 뻥 뚫, 뚫립니다. 그러니 뭐, 뭐 여기서 뭐 항일 운동도 하죠. 뭐 기가 뭐 앞에 월출산 보고 있으면 뭐 빵빵 기가 살아나는데 쪽발이들한테 눌려서 살겠습니까? 그렇게 절대 못하지. 그래서 그렇습니다. 저 월출산을 바라보고만 있어도 기가 빡빡 들어오죠.
이런 좋은 데다가 아, 전원생활 하시는 거는 정말 정말 엄마 엄마하게 좋은, 건강에도 좋고 기가 막 흐르지 않습니까? 바위 이런 데다 텃밭도 해도 주말에 쉬어도 정말 힐링이 되지 않겠습니까? 좋은 생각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